그분입니다. 아름다운 미모에 인성까지 굉장히 좋으신 걸로 소문이 나신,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누구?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원하는 건 누구? 권은비를 소개합니다. 박수와 함성!
More and more 난 겁없는 떨림 속에 문이 열리면 번져가는 짙은 보랏빛을 따라 작은 방 안에 점점 이끌려가. 이미 우린 처음부터 기다려왔던 것처럼 아무도 몰라 우리 사이. 몰라 우리 사이 더 감각이 휩싸이 너와 나는 점점 서로의 시간에 넘어오잖아. 두 눈을 감을 때 내게 보여진 공간에 Just stay right by my sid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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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스며든 너의 향기에 더워지는 공기에 숨이 차오는 듯해. 완벽해진 타이밍 지금 이 공간이 늘 상상했던 그 세상이 될 거야. Don't say nothing. 어쩌면 말하지 않아도 너와 내 맘이 알아채. Oh, 이미 우린 처음부터 기다려왔던 것처럼 사랑을 소리 질러. 몰라 우리 사이 더 감각의 휩싸이 너와 나는 점점 서로의 시간에 넘어오잖아. 두 눈을 감을 때 내게 보여진 공간에 Just stay right by my sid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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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너와 나 사이 아슬한 선을 두근 Alright, alright, 손끝이 닿은 순간이니 난 너야. 두 눈을 감을 때 내게 보여진 공간에 Just stay right by my side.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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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권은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즐기고 계셨나요? 네! 보고 싶었나요? 네! 저도 너무 보고 싶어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오늘 진짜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는데 여러분 힘들진 않으세요? 아니요. 더 놀 준비 됐어요? 네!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 오케이, 그럼 제가 먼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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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이 너무 좋네요. 저쪽도 한번 가볼까요? 어머, 제 이름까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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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이렇게 같이 즐겨주시면 됩니다. 바로 노래 주세요. 어제와 같은 하루 지루한 내 weekend 따분한 표정 가득 거울 속 my face, yeah. 아, 이런 건 왠지 뭔가 나답지 않잖아. 불 꺼진 빌딩 사이 내려앉은 darkness 한 편의 movie 같은 여름밤의 highway. 어디든 round around 길을 잃어도 난 좋아. 반짝이는 우리 순간이 특별한 이유는 없니. 답답한 맘의 소린 오늘은 잠시 좋은 속도 높여 drive away. 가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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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날 이끄는 대로 driving 여기 숨가쁘던 매일 지친 하루 끝에 낯선 공기까지 달콤해지는 feel. Tonight tonight. 서경대 소리 질러! 텅 빈 도로 이 마음 높게 소리 지르지 마라. 흐트러지는 머리 우린 unstoppable. 한밤에 over the world 멀어지게 여기 낯선 이 순간이 생각보다 완벽하지. 짙어진 파도 소리 나를 두드리듯이 밀려오는 ocean wave. 가볼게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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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날 이끄는 대로 driving again. 숨가쁘던 매일 지친 하루 끝에 낯선 공기까지 달콤해지는 feel. Tonight, tonight. Keep it moving, keep it moving on my way. Every single day and night or every week. Keep it moving, keep it moving on my way. Tonight, tonight, tonight. Are you loving me? 끝도 없는 하늘 위로 set me free. 쏟아지게 반짝이는 깊은 밤. What a beautiful 정답은 다시 한번 낯선 공기까지 달콤해지는 feel. Tonight, tonight. Keep it moving, keep it moving on my way. Every single day and night or every week. Keep it moving, keep it moving on my way. Tonight, tonight, tonight. Hurry on with me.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호응이 너무 좋네요. 여기서 제가 좀 준비한 게 있는데 뭐냐면요, 제 CD를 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하나 챙겨왔는데요. 갖고 싶죠? 근데 그냥 가질 수는 없고, N행시 좀 해볼까요, 여러분? 갑자기 자신이 확 없어지네. 괜찮아요? 그럼 서경대로 할래요? 권은비로 할래요?
서경대? 권은비로, 나 권은비로 삼행시 자신 있다. 손! 진짜 재밌어야 돼요. 진짜 재밌어야 돼. 가볼까요? 우리 친구한테 전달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누가 전달? 네. 한 번만 부탁드려요. 친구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권부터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권은비님 오늘 처음 봤는데요. 아니, 은비님 다시 보니까요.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한 번. 권은비님! 은비님 진짜로요. 빛나요! 빛나요! 얼굴이 빛나요! 빛나요!
권은비님, 언제 또 이런 말 해보겠습니까? 뷰티풀 하십니다, 진짜로! 사랑해요.
아, 진짜 감동을 받았는데, 진짜 감동이에요. 정말 너무 감사해요. 근데 뭐 예쁘다 이런 거 말고 진짜 재치 있게 할 수 있다. 나 진짜 할 수 있다. 진짜 재밌다. 저기 우리 아까부터 계속 뛰고 있었는데 계속 혼자 뛰면 줄게요. 마이크 한번 뛰어봐요. 계속. 기다려, 기다려요.
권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권총보다 빠르게 심장을 콩! 은하수보다 빛나는 너의 눈동자, 빛처럼 스며드는 너의 매력에 빠져들어! 빠져든다!
오케이, 두 분께, 아, 두 분이 아니라 세 분이죠? 세 분께 제가 꼭 CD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NH 너무 고마워요. 자, 바로 또 다음 노래 이제 들려드리는데 제가 최근에 앨범이 나왔어요. 최근에 음악 방송을 했었는데 Hello Stranger라는 곡이에요, 여러분. 아직은 많은 분들이 또 모르실 수도 있는데 오늘 듣고 돌아가시면서 한 번씩 들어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 들어줄 수 있죠? 네! 에이, 3분인데 당연하죠? 할 수 있죠? 네! 좋아요. 그러면 이것도 한번 같이 좀 불러볼까요? 네! 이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제일 쉬운 부분으로 알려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방금도 떼창 잘했으니까 한번 다시 가볼게요. 제가 랄랄랄랄랄랄랄라 Hello Stranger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네! 가볼게요. 둘, 셋, 넷! 잠깐만요. 우리 단합이 조금 안 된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laughs> 불러드릴게요. 랄랄랄랄랄랄랄라 Hello Stranger. 둘, 셋, 넷! 아, 지금 자기 멋대로 부르는 것 같은데 그것도 좋네요. 네. 타이밍은 안 알려드릴게요. 그 순간이 나오면 같이 방금처럼 그냥 부르고 싶었던 대로 불러주셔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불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Blinding lights, every speed, dancing wild. 뜨겁고 차갑게 맘을 훔쳐 like a thief in the night. 내 안에 잠든 꽃을 피워 어디선가 같은 떨림과 살짝 달아오른 호기심에 낯선 감정은 어디 타올라. I'm on your mind. 안에 그 뜨거움을 느껴봐. 그 떨림 속에 부딪혀져. I'm on your mind, on your mind. 날 원한다면 stranger 다가와줘 more and more, it's alright. 몸을 맡겨 stranger. 부딪혀봐 너를. It feels so right, feels so right tonight. 숨겨왔던 내 모습을 봐. Show you heaven, feel the tension. 한순간에 파고든 본능 she's right. 나를 앞서 내 맘을 태워. 마치 처음과 같은 떨림과 살짝 달아오른 호기심에 낯선 감정은 나한테 타올라. I'm on your mind. 빨갛게 이 밤을 느껴봐. 같은 리듬 속에 내게 쫓아. I'm on your mind, on your mind. 널 원한다면 stranger, 다가와줘 more and more. It's alright. 맘을 맡겨 stranger. 부딪혀봐 너를. It feels so right, feels so right tonight. 이대로 시간이 멈추면 우리는 영원해질 텐데. 하지만 이 밤은 지나면 한여름의 꿈처럼. 날 원한다면 stranger, 다가와줘 more and more. It's alright. 맘을 맡겨 stranger. 부딪혀봐 너를. It feels so right, feels so right tonight. Hello stranger, hello stranger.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돌아가시면서 들어주실 거죠? 네. 네, 좋죠? 네. 노래가 좀 높아가지고 따라 부르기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다음 곡은 Like Heaven이라는 곡인데 이번에 내려와서 여러분들과 사진을 좀 찍으려고 해요. 대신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맞아요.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최대한 밀지 말고, 알겠죠 여러분? 그럼 우리 다 같이 예쁘게 플래시 켜볼까요? 너무 예뻐요.
좋아요. 우리 저기 뒤에 펜스 뒤에 있으신 우리 멋진 친구들도 한 번만. 고마워요. 좋아요. 그럼 제가 내려갈게요, 여러분. 조심하게, 안전하게 즐겨주세요. 그럼 노래 바로 주세요.
하고 싶은 걸 하나뿐이야. 습관처럼 같은 매일 같아. 가슴이 빛나는 그런 느낌 도저히 내게 찾을 수가 없어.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할 때 들려오는 파도 소리에 oh, 이 순간 날 숨쉬게 해. 작은 쉼표 어느새 나를 미소 짓게 하네. Something like heaven. 내게 짧은 상상이라도 꿈만 같은 세상에 펼쳐진 듯 I can't forget you. 마치 사랑에 빠진 듯이 불타오른 이 감정은 special for me.
요즘 따라 웃을 일들로만 가득하네.